안녕하세요, 집바자입니다. 지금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어, 유치부 어머니들, 초등학교 저학년 어머니들이 많으실 겁니다. 어, 어머님들은 엄마표 공부, 엄마표 영어 시키기 좋은 환경이신가요? 아니면 엄마표 영어, 엄마표 공부 시키는데 너무 환경이 힘든 상황인가요? 그거는요, 나중에 지나서 어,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그걸 깨달았습니다. 아, 저는요, 어, 우리 아이를 거의 남편이랑 둘이서 하루도 한 시간이라도 할머니한테 맡겨본 적이 없습니다. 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어, 우리 첫째 아이 같은 경우는요, 다섯 살까지 밤에 잠을 안 잤어요. 날 다 살 때까지 잠을 안 잤기 때문에 그때는 아이들이 엄마한테 해달라는 게 많잖아요. 엄마 책 읽어줘, 엄마 물, 엄마 그림 그릴래. 그러면 제가 다 자-, 챙겨주고 날 다 살 때까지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 또 둘째 아이 같은 경우는 어, 백 일 때 아이가, 어, 태어나서 백 일부터 일 년간 한 시간 울고 한 시간 자, 십 분 자고, 한 시간 울고 십 분 자고를 일 년 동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희 남편은 밤에도 가끔씩 일할 때가 있었거든요. 아, 그러면은 한 명은 업고 한 명은 앞으로 안고 이러면서 막 해가 막 떠오를 때가 있는데, 그러면 막 눈물 나고 그랬거든요. 사람이요, 잠을 못 자면요, 이게 우울증에 걸립니다. 저희는 그래서 둘 다 아이가 밤에 잠이 없었기 때문에 산후 우울증이라는 게 두 번 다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를 놓는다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리고 또 저희 친정이 대구에 있잖아요. 그 시댁도 대구에 있고, 그러니까 잠시라도 뭐 할머니한테 맡길 수도 없고 오직 우리 둘이서 다 키웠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 대한 더 애착이 많은 것 같아요. 그 하지만 한참 아이가 어렸을 때 키울 때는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엄마표 영어, 엄마표 공부로 아이를 또 이렇게까지 키울 수 있었던 게 다 정말 좋은 환경이었더라고요. 그거를 최근에 깨달았습니다. 아, 제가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 한참 더 우울했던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저희 형님은 저랑 동갑입니다. 그리고 저보다 결혼을 일 년 빨리 했거든요. 그런데 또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또 시댁이 가까이 있어요. 어, 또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또 첫 손녀, 또 첫 손주를 이제 보니까 너무 예쁘잖아요. 아이를 아예 데리고 와서 거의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어머니가 다 키우셨어요. 그리고 또 우리 친정에는 언니가 있는데 언니가 아이를 우리 친정 엄마가 매일 그 집에 뭐 살다시피 왔다 갔다 하면서 조카를 봐줬습니다. 어, 양쪽 집을 다 그렇게 어, 어, 어머니들이 조카라든지 또 형님 아이들한테 다 이렇게 봐주고 이렇게 키우잖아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는 또 그리고 십 년 이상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전화 왔습니다. 그러면은 아이 키운 이야기 뭐 이런 얘기 들으면 저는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왜 스트레스냐면 저는 우리 아이가 잠을 자지 않고 밤새 울고 또 책 읽어준다고 이렇게 너무너무 몸이 힘든데, 아, 형님 아이는 어머니가 다 키워주시고 그러니까 이게 한편으로는 너무 부럽고 너무 또 질투도 나고, 또 우리 언니는 또 보면은 엄마가 또 조카를 다 봐주고 하니까 언니는 낮잠도 자고 또 친구 만나러 잠깐 맡기고 나갈 때도 있고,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제가 좀 되게 힘들었습니다. 힘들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한 이십 년이 지났잖아요. 이십 년 지나고 봤을 때 그래도 할머니들이 전혀 간섭을 안 하고 제 스스로 또 내가 계획했던 대로 이제 엄마표를 진행할 수 있었고, 어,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전혀 가까이 살지 않았기 때문에 저하고 남편만 우리 아이를 키울 수 있었기 때문에 어, 엄마표 영어, 엄마표 공부가 가능했던 거더라고요. 최근에 저희 시어머님께서 저희 집에 와서 일주일 동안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잘 못 올렸는데요. 아, 오늘 가셨어요. 어, 물론 지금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뭐 이렇게 손 갈 게 많이 없고 그런 상황이지만 그래도 둘째가 지금 고삼이잖아요. 그런데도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부모님들이 느끼는 고삼 입시생이 있는 집 분위기를 어머니들은 잘 모르잖아요. 자꾸 눈치가, 눈치가 봐지고, 또 제가 또 이제 일을 하면서 어머니가 또 부엌에 뭐 음식 하시면 또 같이 부엌에서 해야 되고, 또 어머니가 또 드라마 보고 싶어 하시면 또 드라마도 틀어드려야 되고, 좀 이런 상황들이 또 둘째한테 눈치도 보이고 또 이게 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만약에 부모님들이 가까이 살거나 같이 살거나, 아, 만약에 그랬더라면 엄마표 영어, 엄마표 공부시키기 정말 힘들었겠다. 제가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제 유튜브를 보시는 어머니들 중에 아, 엄마표 한참 진행할 때는요, 될 수 있으면 친정이라든지 시댁이라든지 이렇게 갈 일이 있어도 딱 그 명절 때도 딱 하루만 갔다 오고 나머지 이, 삼 일은 집에 와서 엄마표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아이 키울 때 좀 형님이나 언니는 아주 편안하게 키웠잖아요.
그때는 엄청 부러웠는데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그 아이들이랑 우리 아이들 공부 습관이라든지 또 대학 가는 걸 비교해보면은, 아, 그래도 나는 양쪽 할머니들이 멀리 살고 계시기 때문에 전혀 우리 아이를 봐줄 수가 없었잖아요. 잠깐 한 시간도 맡긴 적이 없거든요. 그런 상황들이 그때는 아, 너무 힘들고 조금 불행하고 마음이 그런 마음도 있었는데, 그때 만약에 제가 이게 좋은 환경이라고 깨달았다면 정말 긍정적으로 더 기분 좋게 엄마표를 진행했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 어머니들 중에 외국에서 어, 사시면서 아이를 키우면서 엄청 힘들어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또, 또 지방에 올라오셔가지고 또 아이를 키우면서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 영상을 보시면 엄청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사람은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아, 내가 부모님들의 간섭이 없이 우리 아이를 키우기 때문에 엄마표 영어, 엄마표 공부로 진행하기 정말 좋은 환경이구나. 아, 정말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정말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때는 그걸 몰랐거든요. 근데 지금에 와서 지금 그 아이들이 자라서 뭐 공부 습관이라든지 대학 가는 거 비교해 봤을 때는요, 아, 저에게는 정말 정말 좋은 환경이었더라고요. 물론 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좀 힘들었습니다. 물론 이 상황을 그때도 알았더라면 정신적으로 힘들지 않았을 것 같아요. 물론 육체적으로 힘들었겠지요. 하지만 지금 어머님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아, 나는 엄마표 영어로 진행하기 정말 좋은 상황이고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시간 스케줄 정해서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마음 먹으시면요, 정말 즐겁게 행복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어머니들 아이들 키우기 힘드시죠? 하지만요, 주변에 할머니들이 뭐 아이를 좀 도와주고 매일 와서 아이에게 만약에 아이고 공부 그만 시켜라, 그만 재워라 이렇게 하면요, 아이들은 엄마 말 잘 듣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요, 엄마표 진행을 잘하든 못하든 할 수 있었던 건요, 그런 간섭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주변에 제가 어렸을 때는 친정엄마가 자주 올라오셔가지고 한 달씩 계시면서 아이 봐주고 하는 부모, 그 주변 사람들도 많았거든요. 그때는 그게 너무너무 부럽고 좀 이게 충격이었습니다. 어, 제가 한 번은 세 살, 우리 아이가 세 살 때, 어, 둘째 아이가 한 살 때 남편이 직장을 나가고 나서, 어, 유모차에 이제 아이를 데리고 손을 잡고 동네에 나갔습니다. 물론 이제 아이를 어린이집도 보내지 않고 그런 나이였기 때문에 주변에 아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제가 대구에 살다가 왔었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 나름대로는 산후 우울증도 있고 막 그런 시기였는데, 아니야, 이 시기 때는 다 나처럼 힘들어, 나처럼 다 이렇게 키우는 거야, 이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버티고 있는데, 왜냐면요, 우리 아이 둘 다 잠을 너무너무 안 잤기 때문에 사람이 잠을 안 자면요 너무 힘들어요. 그 옛날에 고문시키는 것 중에 잠 안 재우는 고문이 정말 힘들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유모차를 끌고 놀이터를 나갔는데 어떤 애기 엄마가 우리 아이 또래 아이 엄마 같았어요. 그 아이는 두 명은 놀이터에서 놀고 있고 두 엄마가 얘기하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엄청 충격이었거든요. 한 엄마가 옆에 있는 엄마한테 말을 하는데요. 나 어제 우리 아이 친정엄마한테 맡겨놓고 남편이랑 나가서 맥주 한잔 마셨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집에 얼른 돌아와서, 아, 나는 나처럼 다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두, 한 명은 업고 한 명은 안고 잠을 안 자서 날밤 새고 다들 이렇게 키우겠지 생각했는데, 아, 친정엄마가 옆에 있으니까 맡겨놓고 남편이랑 데이트도 할 수 있고 맥주도 한잔 마시고, 야, 일반적인 생활도 할 수 있구나. 거기에서 엄청 충격이었거든요. 그때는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그때도 이제 아이가 밤에 잠을 안 자면 책을 읽어주고 막 그렇게 노력을 했죠. 자다가 엄마 그림 그리고 싶어 하면 또 스케치북 갖다 주고, 이렇게 아이가 첫, 첫째 아이가 다섯 살 때까지 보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왔을 때 너무 충격이었고, 아, 나는 옆에 엄마도, 친정 엄마도 없고 시어머니가 옆에 계셔서 형님처럼 아이 봐줄 사람도 없고 이런 상황이 너무 힘들고, 또 우리 어머니는 그 얘기를 맨날 전화 와서 아침 저녁으로 매일 전화 와서 얘기하시는 게 저는 너무 스트레스였거든요. 근데 아, 지금에 와서 우리 어머니가 요 최근에 십칠 일 동안 있다 가시면서, 아, 엄마표 영어 하기, 엄마표 공부시키기, 내가 정말 좋은 환경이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었잖아요. 어머님들, 외국에 사시면서 아이 키우시는 어머님들, 또 지방이나 또 다른데 또 사시면서 또 외롭게 아이 키우시는 어머님들, 정말 엄마표 영어하기, 엄마표 공부시키기 좋은 환경이라 생각하시고 아이를 키우십시오. 저는 그때 몰랐거든요. 그렇게 진행하면서도 순간순간 이게 너무 스트레스였는데 지금에 와서 생각하니까 너무 좋은 환경이었습니다. 사람은 생각하기 나름이잖아요. 어, 나는 지금 나 혼자 아이 키우기 때문에 엄마표 영어 시키기 너무 좋아. 엄마표 공부시키기 너무 좋아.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그러면은 아이 키우시는 거, 엄마표 영어 진행하시는 거, 엄마표 공부시키시는 거 엄청 더 마음이 편안하게 진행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우리 어머니 오시고 칠 일 있는 동안 제가 깨달았다니까요. 어머님들 오늘도 아이 키우시기 힘드셨죠? 화이팅 하십시오.